아들아, 육 년이야. 언제쯤 눈을 뜨려나?
회장님, 환자 상태가 매우 심각합니다.
민수야, 민수야.
민수, 지금 민수라고 했니?
육 년 전.
아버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설마 그 여자랑 결혼하겠다는 건 아니겠지? 절대 안 돼. 신분이 안 어울려. 우리 재산 노리고 온 거 뻔하잖아.
그러시다면 저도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 여자 하나 때문에 아비한테 대드는 이 불효자 놈아.
아들은 차를 몰고 떠나버리는데.
차 세워, 빨리 세우라고.
안 돼, 아버지 비키세요.
아들아.
현재 의식이 없는 아들은 민수만 찾는데.
아들아, 민수야. 민수는 대체 누구니? 너는 왜 계속 민수만 찾는 거야?
회장님, 도련님께서 계속 민수라고 부르십니다. 민수가 도련님 마음속 가장 중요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쩌면 민수만이 도련님을 깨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인가요? 민수만 있으면 우리 아들이 깨어날 수 있단 말인가요? 하지만 민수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도무지 모르겠어요.
회장님, 찾았습니다. 도련님께서 부르시던 민수, 도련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지아라는 여성이 도련님의 여자친구였고요. 민수는 바로 회장님의 친손자이십니다.
뭐라고? 손자가 있다고? 내게 손자가 있단 말인가?
네, 회장님, 최대한 빨리 민수군을 모셔와야 합니다. 민수만이 도련님을 깨울 유일한 희망입니다.
노 비서, 당장 찾아. 내 손자를 찾아오라고.
한편 민수는 응급실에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엄마, 엄마, 민수 혼자 두고 가지 마요.
몇 시간 전 도시락을 싸가지고 엄마를 기다리는 민수. 트럭이 민수를 향해 달려오고.
민수야, 민수야, 조심해.
민수 엄마는 민수를 밀쳐내고.
엄마, 엄마.
민수야, 겁먹지 마. 엄마가 여기 있어.
엄마, 엄마, 민수 혼자 두고 가지 마요. 살려주세요. 누가 좀 도와주세요. 우리 엄마 좀 살려주세요.
민수야, 울지 마. 엄마는 괜찮아.
꼬마 친구, 엄마 상태가 정말 위험해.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하단다. 빨리 가서 수술비부터 내야 해.
의사 선생님, 제발 우리 엄마 좀 살려주세요. 제발요. 민수가 뭐든지 할게요. 아주머니, 우리 엄마 수술비 낼게요. 여기요.
꼬마야, 엄마 수술비가 삼천만 원이야. 근데 넌 고작 만 원밖에 없잖아. 이건 접수비도 안 돼. 네 아빠는 어디 계시니?
아빠, 아빠는 어디 가셨어요? 엄마가 죽어요. 저랑 엄마한테 아빠가 필요해요.
그럼 다른 보호자는?
저는 엄마밖에 없어요.
그래도 일단 삼백만 원 보증금은 내야 해.
아주머니, 제가 헌혈할게요. 제발 받아주세요. 엄마 치료비로 쓸게요.
아가야, 우린 헌혈을 안 받는단다.
양 선생님, 제발 오늘만 우리 엄마 살려주세요. 제가 지금 가서 돈 벌어올게요.
알았어, 알았어. 빨리 일어나렴.
민수는 쓰레기통을 뒤져 페트병을 팔기도 하고 비를 맞으며 동냥도 합니다. 엄마의 수술비를 마련하느라 갖은 노력을 다하는데.
도시락 사세요. 따끈따끈한 도시락이에요.
도시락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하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도시락 사실 분 없나요?
도시락을 다 팔고 마지막 남은 하나 배고파서 먹으려고 하는데.
저 할아버지 정말 불쌍하시다. 할아버지, 이 도시락 드세요. 공짜로 드릴게요.
고맙구나, 꼬마야. 정말 착한 아이로구나. 그런데 이렇게 밤이 깊었는데 혼자 여기서 뭐하고 있니?
저는 엄마가 수술을 해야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해서요. 그래서 도시락을 팔아서 엄마 수술비를 모으고 있어요.
아이고, 효자로구나. 정말 기특한 효자. 착한 아이로구나. 이제 가서 엄마 돌봐드려야지. 엄마 잘 돌보렴.
네, 할아버지도 건강하세요.
잠깐만.
할아버지는 아들의 어린 시절과 닮았다는 생각을 하는데.
혹시 이름이?
민수가 아버지와 부자상봉을 하게 될까요? 다음 회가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